게마의 즐겜 채널, 오늘 해볼 게임은 데드 쉘. 제가 뭐 당당하게 로그라이크 게임 엔터 더 건전, 아이작의 번제, 최근에 나온 엑시트 더 건전까지 깔끔하게 엔딩을 봐버리기 때문에 말 그대로 컨트롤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그라이크계 또 다른 컨트롤 게임 데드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아이쿠야. 어. 오랜만에 가지고 키를 다 까먹었어. 세상에. 안녕? 머리 없는 녀석이야? 머리 지금 풍성하다고 지금 어? 머리 없는 사람 지금 욕하는 거야 지금? 저 불편하게 만드네 또. 죽을 수 없는 몸이 됐다는 거. 내가 최초가 아니라고요? 까비 알론소. 야, 주인공 리액션의 해자네. 미국인인데? 어, 활이냐? 방패냐? 상남자특 패링함. 패링 쥐뿔도 못하지만 아무튼 패링함. 하! 차! 좋아 좋아. 이 손맛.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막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이게 패링이지 마. 어디서 말이야, 어디서 건방지게 활 따위를 말이야. 들어와. 패링! 크, 깔끔하다. 미쳤다. 오, 오, 원거리 공격이 말이야. 어? 근접 캐릭터한테 원거리 공격이 까불면 안 되지. 겁쟁이 녀석들. 활 따위는 겁쟁이나 쓰는 무기다. 들어와. 아! 아! 잠시만요! 오, 야야야야야야. 상도덕이 없어, 상도덕이. 상도덕이 있는 나는 뒤통수를 이렇게 후려치는 거지. 자식 말이야. 정정당당하게 뒤통수를 대라. 근접 무기를 가보자. 오케이. 가면 갈수록 체력 증가량이 적어지네? 그건 좀 아, 아쉬운데? 오케이, 패링! 어, 야야야. 죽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오, 보물상자? 냉기 수류탄. 오, 양쪽에 하나씩 장착했다. 어, 뭐야? 그러고 보니까 일찍 깨면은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나 본데. 안녕하세요. 수집가? 회복력부터 해야 되네? 안녕? 변이 일, 한 개 사용 가능. 그러면 나의 선택은 연속 공격이다. 하차! 패링 마, 패링. 아, 뭐야! 뭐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러, 너 때문이니? 아이, 빌어먹을 박치. 아이, 패링, 아! 아이, 건방지고 듣자. 아니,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거? 죽어. 이거 뭐야? 대놓고 둘 중 하나 선택해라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아이템보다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한번 써보자.
아, 둔기네? 아, 둔기는 좀. 안녕? 아, 못 나가네? 아! 이 자식! 어디서. 이 자식이 말이야! <laughs> 와, 손막 죽인다. 묵직하니까 손막이 죽이네, 그냥. 뭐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덩굴을 선, 성장시킬 수 있는 연구룬입니다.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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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 있나요? 아, 뭐 있을 것처럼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 아까 그 연구 룬처럼 뭔가를 먹고서 저길 가야 되는 것 같네. 성루 갑시다. 일단 비상금. 와, 이걸로 나의 보험금이 생겼다. 지금은 빨간색을 위주로 올릴 것 같으니까 빨간색 먼저 올려주자. 아하, 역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거구만. 성루. 병감기 초기 증세가 발현된 경비대원들은 성루에 올라와 절대 잃지 말라는 거구만. 어, 잃지 말라 그거네. 어, 뭐야. 아, 아, 아파요. 개 아파요. 아, 와, 왜, 왜, 왜 이렇게 강해, 씨. 미쳤어? 어, 엄청 세, 씨. 깜짝 놀랐네, 씨. 오, 뭐야, 뭐야, 뭐야. 상자. 오, 칼! 솔직히 말해서 호두까기 별로야. <laughs> 어, 약간 별로야. 안녕? 야, 좋다. 야, 좋다. 뭐야, 이거. 돈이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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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망치보다 훨씬 좋네. 아니, 망치가 왜 경직이 없어. 그 둔기가 아니지. 밑에 뭐 있는 것 같은데? 국왕의 명령서. 행동장애 증상? 그래서 내가 수감됐던 거야? 뭔가 이상해 보이는 사람 수감해라 그런 건가? 일단 보험금부터 마저 올려놓자. 좋았어. 보험금이 생겼다. 피읍은 근접 캐릭터한테 반드시 필요한 거지. 좋았어. 이거다. 뭐야? 마침내 찾아온 휴식? 청지기. 왜 마침내 찾아온 휴식이지? 휴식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오, yes! Parrying! Parrying 통하네? 그럼 쉽지. 아! 잠시만요. 그래, 먹어. 오, 오, 오케이, 패링. 뚜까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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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패. 불러! 뚜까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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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패. 오케이, 패링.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골라? 아! 아, 개 아파. 이 자식, 씨. 아프잖아. 어, 뭐야, 패링 안 되네? <laughs> 야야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침착하게 굴러주시고요. 맞은 다음에 구르면 안 되는데? 폭탄 던져주시고요. 오케이. 아, 빌어먹어요, 저거 진짜. 패링 안 되는 거 오반데? 패링. 패링. 죽어, 임마. 어디서 말이야, 건방지게.
오, 아, 아, 십일 초. 오, 하나 열렸어. 아, 하케 내려찍기. 어, 뭐야? 너 왜 공격 타이밍이 그렇게 애매하냐? 건방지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밑에 뭐가 있나? 아, 뭐 피 같은 게 까인 건가? 단 한 대만 맞아도 목숨을 잃게 될 것입니다. <gasps> 선생님 잠시만요. Oh my god. 공연이 척 봐도 좋네. 야, 나 여기 적들 패턴도 몰라요. 한 대만 맞아 죽어요. 야, 이거 먹어. 야야, 죽어. 공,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죽어. 풀렸니? 넌 죽었다. 씨, 딱대 딱대 딱대. 아, 희한하네. 이 여자는 감염된 것 같지 않은데. 감염? 편지, 유서를 남겼군. 우린 절대 병감증에 안 걸릴 거야. 내가 지켜줄게. 목을 찔렸군. 내 공격 타이밍 잡았어! 아! 대놓고 그렇게 쏘면은, 에? 당황스럽지. 안녕하세요. 아차! 아! 다 채웠다. 좋았어. 어, 이봐. 난 대장장님 조수야. 저렴한 가격에 장비를 손봐줄게. S로 강화하기. <gasps> 이만 팔천 원? 이런 제기랄. 저렴하게 어디 갔냐? 저렴하게 뜻을 모르나? 시계탑. 또 뭔가 또 새로운 적들이 나타나는데. 아, 뭐야? 아이! 빌어먹을! 이게 뭐야, 씨. 일로와. 일로와. 굴러! <laughs> 진짜 아프다. 아, 아파. 어, 뭐야, 이거. 너무 영롱해요. 아! 아! 이런 제기랄, 씨. 무슨 열쇠 저딴 데다 나와. 아니면 계속 올라가게 하면 이거. 아, 잠시만. 오야, 졸라 아파. 다 먹어, 이 자식들아. 이 자식. 그런 자식들 말이야. 어, 뭐야. 아, 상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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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슬슬 체력이 많이 넘어가려고 한다. 오늘 바로 이 방에서 시간에, 음, 여전히 읽지 말라 이거구만. 야야, 뭐야. 보스야? 하, 시간의 수호자? 어허, 뭐 있어 보이네. 자식, 패링이다, 자식아. 이거 먹어, 이 자식아, 너도. 하다다. 어, 뭐야? 아, 뭐야? 아, 잠시만요. 아이, 너무, 아이, 너무하네. 이게 빌어먹을. 놀랬잖아. 있어 보이는 척하지 말라고. 짠나, 이거. 어. 아! 어디서, 아, 빌어먹을, 씨. 아, 같아! 어디서 말이야. 아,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어여여여여. 아, 개 아파. 끝을 내자고? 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야야야야. 아, 잠시만요. 아, 참. 아, 이런 빌어먹을, 씨. 야, 엇박자 공격하는 것도? 아주 그냥. 아자. 아헤이, 거참. 아, 차. 아, 이거, 씨. 자, 체력점을 먹을게요. 아이. 아, 진짜. 아니, 저거, 일로 와. 맞다, 이 자식아. 좋게 끝나지 않을 거다. 죽어. 네가 죽을 테, 네가 죽을 테니까 좋게 끝나지 않겠지. 어, 뭐야? 설마 삼 페이지야? 아니야, 삼 페이지 오바야. 어, 뭐야? 쌍수단검. 아, 세 번째가 이제, 세 번째가 치명타다. 높은 봉우리 성으로 가자. 하지만 내게 더 좋은 거.
안녕하세요.
저 적이니? 왜 적이 아무렇지 않게 상점 옆에 있는 거야, 이런 거. 오, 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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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세다! 세다! 오, 쎄, 쎄, 쎄! 엄청 쎄! 얘 뭐야? 들어갈 수 있네? 뭐 있나요? 내 공격력이 강해진 만큼 애들 공격력도 강해진. 어, 아, 뭐야? 어, 하이! 어, 패링, 야, 씨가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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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개 아파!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요? 어, 엄청 아파. 아, 잠깐만, 내 챕터 어디 갔어? 일단은, 어, 침착하게 약을 마시자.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아이, 불러주세요. 지형 관통 좀 하지마, 이 건방진 것들아. 나는 못한다고. 여기 맞죠? 의식의 흐름대로 가고 있는데, 맞겠지? 어, 아이, 아이, 그렇게 아프네. 아, 아파요. 아, 개 아파요. 아, 잠시만요. 야야야야야야, 얘들아. 양가가 좀 너무하지 않니? 아, 아파요. 이런 걸 도탄 자식. 아! 아, 잠시만요. <gasps> 어마어마한 데미지. 차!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우와, 잠시만요. 와우! 야야야, 야야, 잠시만. 와, 잠깐만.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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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야, 죽는다고요. 가자. 아르실 넘어. 이게 뭐가 있는지. 오! <gasps> Oh my god! 어디 보자. 아, 잠시만요. 어, 개 아파요. 아씨. 저걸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가자. 자, 슬슬 회복약을 두 번씩 사용하게 되는데, 어, 걱정된다. 무릎 꿇으라고? 천만에. 삼탄왕이야? 야야, 뭐냐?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국왕의 대리인. 뭐야, 쟤 국왕이야? 일단 드시고요. 아! 아, 개 아파! 잠시만요. 야씨, 뭐야, 떨구는 게 있을 수 있어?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차, 아! 아니, 패링해도 안 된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아유, 씨, 양아치 같은 새끼.
야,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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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야야야야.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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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오이, 엄청 아파. 아씨, 이 건방지게. 아야, 어, 개 아파. 어, 개 아파. 조자, 이랬어. 음, 무적 타이밍에? 오, yes. 아이씨, 더럽게 아프네 진짜. 야, 근데 공격력이 너 너무 양아치 아니야? 됐어. 아, 더럽게 아프네 진짜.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유 씨, 양아치 같은 죽었어. 야야야야야, 자, 봐라. 오케이. 뭐 있는 것 같아 이거. 야야야, 아우 진짜. 아유 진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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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자, 오케이, 아파 진짜. 오케이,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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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이다 이 자식아. 와, 진짜. 야, 죽어 임마. 와, 진짜 씨. 패드 더럽네 진짜. 아, 더러운 거 진짜. 뭐야 이거. 대칭 기병창? 야, 데미지 미쳤네? 삼만? 완전 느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야이씨, 공격 상태가 이씨. 야, 공격 이렇게 느려. <laughs> 엄청 느리네 진짜. 아, 그래, 이거 갖고 가자. 그래, 처음 보는 턴인데 갖고 가야지. 이거 뭐야? 흡수하기? 빠라바밤. 뭐니? 줄기세포. Oh my god. 난이도를 변경하고 새로운 선택지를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죽일 수 있구나. 죽여야 되나? 아, 죽여야 되나 보네. 잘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어, 뭐야. 어? 이끼니? 이끼로 다시 부활하니? 와우, 이끼다. 뭐야, 갑자기 스포가 됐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 떠나기? 가자. 안녕. 다시 감옥으로 가는 거야?
아, 이렇게 한번 깨면은 뭔가 맵이 바뀐 것 같다? 좀? 와, 뭐야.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새로 생긴 스킬이야? 아, 뭐 이런 스킬이 다 생겼어. 자, 이렇게 데드 쉘 일 회차 플레이를 클리어 해본 것 같고요. 이 회차는 뭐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죠. 일 회차 완벽하게 클리어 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